Go. Go go. 자, 가봅시다. 아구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영상 아구몬 애국애국님 하나 감사합니다. Go go. Go go. 가자. 아구몬 진화. 아구몬 진화. 아구몬 간다. 타이다 들어가지고 괜찮아. 초반에 뭐 이 정도 따여 상관없습니다. 테이라가 있기 때문에. 가고이 가고이. 장난 자제하고 이 새끼들. 장난 자제하고 장난 자제 장난 자제해. 쏠려가지고 돌아가지고 나쁘지 않아. 소소해. 1렙 바로 갈까? 아니다. 1렙 바로 아니다. 1렙 바로 아니다. 앙! 앙! 톰제리지 개새끼야. 됐어. 아직 괜찮아 괜찮아. 아직 소소해. 오케이 가지고 앙 개꿀. 앙 개꿀 돌아가지고 간지럽다 간지럽다 이 씨발 새끼야. 간지러우면 한 번 더 맞아봐봐. 간다 간다. 어! 앙 개새끼야 개꿀. 개꿀이 됐어 됐어 됐어. 마 마 마. 형 앞에 달라붙지 마라 했다. 가고 이 새끼야 나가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게임은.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룰렛은 이제부터 돌아가는 거야. 룰렛 시작은 이제부터다. 알잖아. 룰렛 시작 이제부터란 거. 들어가지고 내 건가요? 내 건가요? 개꿀. 아, 걔 알잖아. 씨발, 나만 나오고 이 새끼야. 테일이 알잖아. 테일아. 테일이 알잖아. 테일이 모르는 거 아니잖아. 가자. 테일이 처음 보는 거 아니잖아. 떠떠떠 이거 4분 기다리니까 6레벨이니까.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안 죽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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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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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지고 꼽아주고 테일아 박아 들어주고 완전 그렇지 막아주고 달달합니다. 아주 달달해요. 죽어 죽어 몹스. 깔끔하네. <clears throat> 10레벨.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갑니다. 노래를 꺼주고 간다. 아구몬 진화! 왕왕왕왕 카르몬 진화.
딴딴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설레이는 이마 우리 어떻게 들어가지고. 자, 지난번 자 깔끔하게 들어갔고 는걸. 자, 변신해주고. 설레이는 내 맘 내 맘 어떻게, 설레이는 내 맘 내 맘 어떻게 들어가지고 나오고 나오고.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약해 상관없어. 기본으로 먹어준다. One two 와라 와라 one 가고 가고 새끼야. 아, 씨발로 왜 성장난 들어오네? 바람에 실려 들어간다. 이제부터는 까마불 것 가고 새끼야. 켈리 욕하지 마라. 키 안 큰다. 들어가지고 침은 영. 자, 20레벨 지나도 두근두근하죠? 20레벨 지나도 두근두근해. 가거이 홍콩 까마볼까 마시거이. 자, 절레 추억 좋죠. 페이랑 얘들아 가장 앙개꿀 까마볼까 마시자이. 까마볼까 달달해. 어떻게 너만을 사랑할 수도 너를 사랑해줘. 까마볼까 까 너를 사랑할 수 있을까? 모두가 꿈꾸던 진화 들어가지. 그레이몬 진화. 그레이몬 진화. 나나나나. 오, 그레이몬. 아, 그레이몬이네. 아직 그레이몬이네. 아직 그레이몬이네. 아직 그레이몬 나쁘지 않아. 그레이몬 소소하지. 이번 주말 수정맵 붉은 게 아카이누 뭐 나쁘지 않지. 달달하구만. 달달해. 들어가주고 들어가서 먹어주고 개꼴라인자 챙겼을 때 한번 갈겨주고 들어갔을 때 바로 홍콩각 앙 앙 앙 땅치기 개새끼야. 땅치기 들어가지고 아마 오고 오고 개새끼야. 오고 오고. 노래 사라졌어. 내 저 노래 사라졌다. 아, 땅에 버려놨어야 되는데 깜빡. 이 노래 부금이지 나한테는. 빠바밤 따다다다다. 나한테는 아직 부금이 남아있어. 알잖아. 부금 남아있다는 거. 왕 새끼야. 땅치기 개새끼야. 땅치기 들어가지고 1 2 3 4. 자, 고맙다. 나한테 30레벨 깔아줘서 메탈 그레이몬 진화 마달.
그레이몬 진화! 상고덕이 들어간다. 메타그레이몬 3단계 진화다. 아직 3단계 분이 안 들어갔어. 걱정하지마.
메탈 그레이몬, 온몸을 무기와 갑옷으로 감싼 전투형 완전체 필살기 인공지능 미사일은 상상을 초월하는
전투형 완전체 진화형. 상상을 초월한단다. 상상 초월 한번 가보자. 내 코가 사라졌어? 게이드. 들어가지고 상상을 초월한다라. 상상 초월 괜찮지. 꼬리치기. 꼬리를 한번 살포시 흔들어주고. 아, 장난까지 맞춰. 장난까지 쳐, 장난까지 쳐. 장난까지 쳐, 장난까지 맞춰. 장난 새끼까지 맞춰. 들어가지고, 쿨타임 좀 길어졌는데? 31레벨 캠치 사야지. 앙? 앙, 앙? 개새끼야. 미사일로 왜 걸어나면 뭐뭐 게임 달달하다이. 달달하다 막아라. 막고 막고 또 막아라. 이거 한번 먹은 순간 너희들은 게임은 이제 신세계다. 건드리면 그만가 말씀하시는데 재밌잖아. 원래 가는 게. 애들 저 놀아주는 맛도 있고 맛으로 가야지. 1, 2, 3, 4, 5, 6, 7, 8. 들어가지고 별별은 물지. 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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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랑. 씨발 좋다. 와랑 안된다. 씨발 챕터 2 챕터 2 챕터 2 챕터 들어간다. 챕터 들어간다. 챕터 들어간다. 챕터 들어간다. 챕터 들어간다. 챕터 2 챕터 들어간다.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소수해. 챕터 들어갔을 때 꼬리치기 한번 치기가지고 꼬리치기, 꼬리치기가 Q Q 떨가지고 인공민을 지잘 먹어주고. 그렇지 개새끼야. 들어온다. 이제 게임 시작이다. 와 그래 뭐 지나 나하고 이 새끼야. 까자대지마 새끼가 장난치나 새끼 형이야. 올라두겠어. 올테 하나 딱 올리고 올테 하나 경험치 사주고 한번 들어가 볼까 친구야. 들어는 맞나? 들어는 보았나? 워그레이몬 워그레이몬 전설 속에 등장하는 그 동물 워그레이몬 진화! 초특급 진화! 와라 와라 왕! 와라 와라 왕! 들어가자. 메타그레이몬에서 더 진화해주고 워그레이몬 달달하고 마이 그레이몬
워그레이몬,
토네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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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
디지몬, 필살기는 자연의 힘을 모아서 단숨에 쏘아내는 테라 광선이다.
미안해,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자, 여기서 내가 자 보여줄 점은 하나였습니다. 코어가랑 템을 안 빼면 템이 다 사라집니다. 기폭 빼고는 템이 다 사라지니까 명심해두세요. 자, 저는 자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자 템을 안 빼고 자 진화를 했죠. 진화를 할 때는 무조건 템을 땅에 버려놓고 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진화할 때 무적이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다들? 오케이, 그 정도면 이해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들어가지고 가고 쌤만 바로 가고 회오리 들어가자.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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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걸? 이걸? 됐어. 양남자 입으로 주고 애들 성냥탕 줘야지. 애들 성냥탕 줘야 애들 좀 재밌어하지. 애들 또 이래야 더 재밌어합니다. 애들 또 이래야 더 재밌어하고 이게 바로 달달한 부분이에요. 이게 바로 지금 상달달한 부분이기 때문에 들어가지고 이 정도 애들이 또 씨발 행복해야지. 나 또 행복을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들어가지고 자기들 행복 이제 빼자. 행복 빼자. 와, 저기 존나 열받게 하네 사람. 와, 지금 사람 열받게 하네. 지금 은근히 사람 열받게 하는 좀 재주가 있네. 스킬 몇 대 배는 거야? 35? 45? 자, 이거는 그냥 인페 들어가서 법 중간에서 아, 이 새끼들 조금 게임 재밌게 한다. 이 새끼 게임 좀 재밌게 한다. 토네이도 한번 들어가지. 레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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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 한번 들어가지. 장난까지 맞지 이 새끼야. 토네이도 한 방이면 너가 가는 거야. 이 새끼야 가는 거야. 테라강선 배웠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테라강선 배웠어. 다 죽었어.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에요. 누가 이제 졌다고 제가 변합니까? 이제부터 게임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게임은 내가 만들어간다. 게임의 결과는 내가 만든다. 테라강선 개꿀이지. 달달하지 테라강선. W 테라강선 나오고 나오고 이 새끼야. 나오고. 됐어. 자, 일부러 뭐 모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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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잠시만 잠시만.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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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자, 모았어요. 테라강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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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개꿀. 이 새끼야 까라 까라 이 새끼야. 마이 무다 이거. 이 새끼가 장난치나. 전용템 없어요. 전용템 없어요. 들어가지고 자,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목표 오메가몬 알죠? 옛날에 디지몬 본 사람도 다 알 겁니다. 오메가몬이 무슨 존재라. 마지막 진화, 그 최종의 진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들어가자. 아구몬에서 1단계 진화 들어가주고, 2단계 진화와 그레이몬 밟아주고, 3단계 진화 메탈 그레이몬 밟아주고, 4단계 진화 워그레이몬 밟아줍니다. 여기서 들어갑니다. 옆에 친구 부르고 저특급 진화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망설임이 없어요. 저특급 진화가 바로 가는 거예요. 마 일부러 소리 껐어. 자, 들어가지고, 자, 마지막 진화 들어가지고 더블 진화죠. 이렇게 합체 진화입니다. 메탈 그레이몬 들어가지고 오메가몬이다. 가수람 토리님께서 오자마자 별풍선 100천만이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입방 끝나고 리액션 해드릴게요. 유튜브 영상이라서 입방 끝나고 바로 리액션 해드릴게요. 토리님 감사합니다. 개새끼 오늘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이 새끼 뭐 장난치나 나오고. 솔로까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뭐 지금 하루 이틀 놀아준 거 지금 사람 아직도 물 빠선 줄 아나. 이 새끼 놀아준 거 사람 물 빠서 취급하고 있어. 나 섭섭하다 그럴 때보다 섭섭해. 이 새끼들이 뭐 장난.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야. 알잖아. 나오고 좀 간지럽네. 한번 볼까? 우리 저럼 날아가 볼까? 씨발람 새끼 오늘 잘 만나서 가자. 가 새끼야. 자, 우리 집에 키퍼게로 없습니다. 남자죠 이게 바로. 남자 상대 키퍼게로 다 사주고 나오고 나오고 장난감 가지만 제 장난감 가지만 제 키퍼게로 다 털었죠. 그렇지. 이게 바로 판단이고 이게 바로 노림수입니다. 오케이 새끼 잘 만나서 사람. 그까지만 해. 그까지만 그까지만 해. 그까지만 그까지만 해. 그까지만 해 이 새끼들아. 주워 먹어주고 주워 먹어주고 피해주고 꼽아주고 꼽아주고. 씨발 새끼 뭐 장난치나 가고. 개새끼가 뭐 사람과 장난쳐. 뭐 이 새끼야 가고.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라 했잖아 형이. 팔아주고 필요 없으니까 주워 먹어주고 주워 먹어주고 팔아주고 팔아주고 주워 먹어주고. 집에 이제 못 때려. 어고 개새끼들. 나더라고 마이 독신빙이 개굴 됐어. 자, 한번 자 물어볼 거야 얘들. 자, 공 한번 물라는 것 같은데. 안개골 안개골 가고 이 새끼야. 장난 자제해. 오메가몬 개꿀 들어가지고 자 최종진화까지 봤죠 님들. 이럴 때는 뿌 빠르게 갑시다. 뿌 빠르게 가자. 뿌로 쇼부 가면 잡자. 뿌로 쇼부 가면 잡아주고.
뭐야, 일로 와봐. 뭐야, 일로 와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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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봐봐, 저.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왕! 가자! 이제는 살지 않는 거야, 꼽아주고. 아, 이래서 고만 꼽아봐. 이러서 없잖아, 이제. 이래서도 없잖아. 이래서 없잖아, 이제. 가고, 터져주고. 자, 부를 그냥 쇼바 많이 보여주겠습니다. 이름 한번 보여주겠어요. 부전. 자, 들어가지고. 아, 좀 깔짝좀 대신만 깔짝좀 더 큰다. 더 큰다. 막지마. 더 큰다. 더 크면 너무 못 말려, 이거 알잖아. 더 크게 만들지 마. 뭐야, 이 새끼야. 목이 왔나? 잘 만났다. 씨발, 장난치 간다. 아, 장난치 간다. 와, 이 새끼 또 장난 들어오게 만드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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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주고, 꼽아주고 가고. 자, 됐습니다. 자, 부이모는 부전이 재미가 없어요. 자, 부이모는 부전이 재미없기 때문에 부전은, 자, 부이모는 안 가도록 해야 됩니다.